우사! 그 상대는 가로시.
그러니까 멍뭉이와 갓들었어.
명예롭게 싸우리라.
멍뭉이를 고른 그 갓 판단, 그리고 필드를 전부 정리했던 그 갓 판단. 킁킁.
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.
요거 내고, 일단 망치 갑시다.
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.
디자인해주고.
관찰적인 눈은 특정을 놓치지 않죠.
너무 모자라.
아, 여기도 죽발이 나오네. 요거 내고,
계획이 있다. 너 나 못 막는다.
어차피 얘는 중매 쓸 놈이니까. 상대방도 이거 그냥 두기 싫거든요. 내비두면은 중매 발동될 수 있으니까 바로 잡으려고 하겠죠.
어서 일해라.
<laughs> 말도 안 돼, 진짜. 와, 말도 안 돼. 와, 나는 얘 살릴 생각 없었는데. <laughs> 진짜 말도 안 돼. 와, 말도 안 돼. 와, 말이 돼, 이게? 대박이죠. 아, 나는 그냥 이제 갈 때를 알고 있었는데, <laughs> 이거를 살려주시네. 다 살려버리네, 이걸. <laughs> 이걸 다 살려버리네.
내 방패를 아르거스.
아, 미치겠다. 좋은 경험.
한 발이면 충분하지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미 상대방 전사의 멘탈은 다 나갔어. 이미 나갔어, 상대방 멘탈은.
이 도시엔 마법사들만 있는 게 아니다. 해보겠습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리.
아, 이렇게까지 이기라고 했는데 지면 또 안 되겠죠. 최선을 다합시다, 우리.
나주 저타를 위해.
상대방이 이기라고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는데, 상대방까지 이기라고 응원해주는데
날마다 땅 판다 하고 또 판다. 전장으로.
이게 안 나오네요. 받은 카드가 무거운 카드인가요? 삽주먹인가 얘도?
그건 제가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 빨간 건 이 맛이 난답니다. 파고 또 판다.
아직까지도 여운이 안 가네. <laughs> 감독관, 킹독관. 아, 오메가였구나. 이러면 못 낼 수 있죠. 예. 이러면 못 내는 거 맞지.
이 소동을 끝내주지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3, 4, 5, 6, 7, 8, 9, 10. 난 죽음을 택하겠다.
전부 날려버리겠어. 넌 절대 이기지 못해. 난 죽음을 택하겠다.
아, 이거 질 수도 있는 게임이었는데. 야, 심지어 나는 저거를 살릴 수 있는 카드가 아예 나오지도 않았어, 심지어.